사랑하는 우리 에덴의 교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오늘도 특별히 정말 풍성하게 주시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이 꼭 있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서 전도자의 삶을 사시는 걸 꼭 잊지 마시고 오늘 기도 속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져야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심으로써 우리 월요일 새벽 기도회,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구십구 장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구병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왜 너는 멸망길을 가려느냐? 주 음성 듣고 응답하여라. 널 구원하러 예수 죽었으니 생명의 참된 복음 전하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온 천하 만민 승리의 그날에 영광과 찬송 주께 드리네. 속죄함 입어 구원받았으니 기쁘게 할렐루야 부르세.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우리 합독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 하여금 벌써 가야 될 여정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께서 가야 될 길을 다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가시는 이 길을 오늘도 우리가 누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준비하셨던 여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는 여러분이 가는 그 어떤 방향이 있습니다. 이것을 보고 언약의 여정 씨브이디아이피라고 우리가 사실 부릅니다. 우리가 계속 연단되어서 이것은 잘 하고 있습니다. C라고 부르는 커버넌트지요. 언약을 우리가 붙잡고 매번 매번 갑니다. 우리가 훈련이 잘 돼 있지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길을 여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흑암을 깨끗이고 끄끄시고 참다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리를 보게 하시는 이 왕 제사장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그리고 이분이 우리와 같이 계신 하나님 나라, 우리의 모든 가는 길을 오늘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길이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증인이 되도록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는 참다운 증거의 길, 그 언약이 오늘 우리가 가는 그 모든 길들 속에 준비되어 있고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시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만나는 모든 만남의 사람들, 여러분 보시는 모든 현장의 일들, 그들이 언약이 실제로 눈에 보이는, 언약의 성취가, 말씀의 성취가 눈에 보이는 그런 일들입니다. 그래서 비전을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언약을 누릴 수 있도록 그 꿈을 이 비전 통해서 계속 꾸게 하십니다. 꿈이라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 비전들이 구체적으로 이루어지는 어떤 시간표 따라서 이루어지는 것을 계속 꿈꾸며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게 진짜 비전이죠. 비전을 누리는 꿈이지요. 그것 통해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계획대로 여러분의 비전이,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미지입니다. 이미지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현장에서 필요한 부분이 보이는데 그 필요한 부분, 만약 가정의 복음화다, 가정의 영적 문제에 연약합니다 라고 한다면 거기서 우리가 언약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언약이 이루어질 왕, 제사장, 선지자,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 주실 힘들을 우리가 발견하죠. 그것 통해서 실제로 가정 복음화될 어떤 가정이 진짜 복음으로 하나가 누릴 그런 비전을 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을 구체적으로 가, 가지는 어떤 시간표, 어떤 일들을 우리가 계속 꿈을 꿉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시간표 따라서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가 쳐다보고 생각하지요. 이미지죠. 하나님께서 그 우리 가정의 어떤 부분에 눈을 뜨게 해주신다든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계획들을 주신다든가, 그래서 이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손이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기도하지요. 그것이 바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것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실천합니다. 실천하면서요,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가정만 살리는 것이 아니라 이삼칠 나라 사람, 전 세계 사람들이 반드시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실천해야 될 것이 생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P, practice입니다. 그래서 씨브이디아이피인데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보고 있는 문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현장의 기도들, 이번 한 주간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모든 일들은, 당하는 모든 사건들까지 하나님께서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간 동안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영세전부터 모든 사람들에게 이런 문제가 있는데 이 문제를 해결하도록 증거를 주셔야 되는데 그 증거를 바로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영세전부터 감추해 있던 이 하나님의 씨비디아이피를 누리는 것이 바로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 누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 가지고 기도해야겠습니다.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간 동안 정말 누려야겠습니다. 어떻게 누리면 됩니까? 믿음을 가지면 됩니다. 씨비디아이피 가진 믿음을 가지면 됩니다. 씨비디아이피를 가지고 어떤 누리, 이십사 시로 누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씨비디아이피 통해서 일어나는 결과를 우리가 미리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실제로 여러분 통해서 진짜 씨비디아이피라고 부르는 실제로 이 성경적인 꿈을 꾸고 응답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Remnant 예를 좀 들어보겠습니다. 성경의 Remnant들은 어떤 경우에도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간 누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면서 함께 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이것이 씨비디아이피 이십사의 내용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강단 메시지처럼 하나님께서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지식과 능력과 지혜, 부요함들을 가지시고 우리들에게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부유한 비밀을 우리들에게 나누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시, 여러분이 같이 있는 우리 모든 에덴교회 성도들에게 같은 강단의 말씀으로 함께 역사하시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단체에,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산업에, 기업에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임마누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일들, 여러분 모든 사건, 오늘 하루 일어나는 일들 통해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함께에 풍성하게 누리는 그 축복을 주기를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요. 씨비디아이피 통해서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누리는 것이 바로 씨비디아이피 이십사의 내용입니다. 오늘 모든 것이 다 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풍성함을 누리는 비밀입니다. 씨비디아이피의 누림이 내용이 그렇다면요, 그것 통해서 어떻게 정말 우리가 누립니까? 언약에 집중하는 겁니다.
어떤 일들 속에서도요, 미리 응답을 받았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가야 될 여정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 그곳을 따라가야겠습니다. 문제와 위기, 죽음이 왔을 때도 답을 누리면서, 왜냐하면 앞으로 가야 될 길이 있으니까요. 길을 여시니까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흐름을 따라서 여러분께서 가시면 됩니다. 오늘 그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풍성한 하나님의 힘을 부어주셔서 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생각의 틀이 바뀌도록 주님께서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힘을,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셔서 그것이 씨비디아이피 이십사 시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요, 매일마다가 여러분의 작품이십니다. 매일마다가 여러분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진정한 작품의 비밀입니다. 그러면 이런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 누리면 내게 어떤 일이 납니까? 성경 렘넌트처럼요, 성경적인 결과가 나타납니다. 세상을 살립니다. 여러분 주변을 정말 살리게 됩니다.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살리기도 할 것이고 어떤 사건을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게 아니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전체적인 틀이 바뀝니다. 여러분 통해서 사는 방법이 바뀌고 사건을 대하는 방법이 바뀌고 바라보는 눈이 바뀌고 그리고 해결하는 방법이 바뀌고 처신하는 것이 바뀝니다. 여러분 통해서 그것을 진짜 하게 하십니다. 성경의 렘넌트들이 바로 그런 일들을 실제로 겪었습니다. 요셉과 모세가 바로 왕을 만났을 때, 바로 왕을 만났을 때 그 주었던 대답은 모든 생각을 바꾸는 대답이었습니다. 요셉은 여호와께서 나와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이거 가지고 바로가 이때까지 하려고 했던 나라의 심각한 기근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모세가 정말 풀지 못했던 애굽의 종되었던 문제를 하나님께서 언약의 희생제사라는 걸 통해 가지고 시스템을 완전히 바꾸어 버렸습니다. 생각하는 방법을 바꾸었고 처신하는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핍박하는 방법을 바꾸었습니다. 핍박으로 다가오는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완전히 바꾸게 했습니다. 여러분의 씨비디아이피 언약 앞에서 여러분께서 이 나와 함께 그리고 우리와 함께 그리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참다운 씨비디아이피, 그리스도의 언약, 비전, 그리고 꿈, 그리고 그것 통해 계속 기도함, 그리고 그것 통해 실천함, 이 모든 것을 바꾸게 만듭니다. 사무엘이 지도자로 되자마자 하나님께서는 전쟁이 그치게 만들었습니다. 왜? 모든 걸 바꾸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은 골리앗 앞에서도 그렇고 전쟁터에서도요, 모든 것을 바꾸게, 생각이 바꾸도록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핍박이 와도 사람들이 괴롭히더라도 사람들이 적게 모이더라도 상관없이 끝내는 로마까지 가는 가이사 앞에 서게 됐습니다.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틀이 바꾸, 풀로 바꾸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현장에도 여러분이 가야 될 길이 있습니다. 그 언약의 여정은 누구도 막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것으로 여러분에게 주시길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에게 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같이 계시는 여러분의 현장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도 성령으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참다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의 현장에 함께 계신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있고 여러분의 산업에 함께 있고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면서 실제로 이삼칠의 제자를 살리는, 불신자를 살리는 증인으로, 틀을 바꾸는 증인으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틀을 바꾸시는 삼대 속으로 오늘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세상과 불신자를 살리는 씨비디아이피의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함께 계심의 증인입니다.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 넘치는 지식의 증인입니다. 넘치는 하나님 능력의 증인입니다. 이 언약의 여정 이십사 시 속에서 불신자를 살리는 최고의 오늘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생각과 모든 보이는 것을 기도로 바꾸어서 보호자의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도록 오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의 보이는 것, 내 지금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 보호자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보좌가 내 삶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함께 계시는 이십사 시, 언약의 여정의 이십사 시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분들에게 손을 얹으시고 하나님, 내 자녀가 오늘 언약의 여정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십사 시가 언약의 여정에 되게, 들어가게 하시고 하늘 보좌를 정말 만나는 이십사 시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언약을 가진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고, 그리고 함께 계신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틀을 바꾸는 축복을 분명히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기도 제목 이렇습니다. 씨비디아이피를 이십사 시 믿고 누림으로 세상의 틀을 바꾸게 하옵소서.
이십사 시간 동안 정말 알고 그래서 믿는다는 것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함께, 우리와 함께, 그리고 그 oneness로 모든 것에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가지고 계속 씨비디아이피를 실제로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의 세상의 틀이 바뀌게 됩니다. 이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힘이 필요하십니까? 하나님께서 풍성하여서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지식, 힘, 능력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을 누리는 것이 바로 전도자입니다. 이 전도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말씀의 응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을, 무한하신 지혜를, 무한한 지식을, 무한하신 힘을, 무한하신 계획을 오늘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현장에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셔서 이 언약이 우리에게 실제로 비전이 되고 우리가 꿈이 되고 실제로 이미지하며 실제로 일으키며 그리고 이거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언약이 씨비디아이피가 이십사 시 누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생각에 하늘 보좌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가는 길에, 우리의 만지는 손길에 하늘 보좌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든 자녀의 손길에 주님께 자녀의 발걸음에 이십사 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산업에 이십사 시 함께하여 주셔서 흑암에 꺾이는 참된 하나님 나라가 일어나고 움직여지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응답하시고 오시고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